4월 3일 수요일입니다. 교회와 함께 만드는 시편 묵상, 시편 132편 여호와께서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십시오. 성경을 1일 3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첫 번째, 시편 낭독. 시편 132편 낭독자는 김진숙 권사님입니다.
시편 132장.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그가 여호와께 맹세하며 야곱의 전능자에게 소원하기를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우리가 그것이 에브라다에 있다 함을 들었더니 그 밭에서 찾았도다. 우리가 그의 계신 곳으로 들어가서 그 발등상 앞에서 엎드려 예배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과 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주의 제사장들은 의를 옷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주의 종 다윗을 위하여 주의 기름 부음 받는 자의 얼굴을 외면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내 몸의 소생을 내 왕위에 둘지라. 내 자손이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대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것이라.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로다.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내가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옷 입히리니 그 성도들은 즐거이 외치리로다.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음 받는 자들을 위하여 등을 준비하였도다. 내가 그의 원수에게는 수치를 옷 입히고 그에게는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두 번째, 시편 132편 해설. 시편 132편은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 15편 중에서 13번째 시편입니다. 아마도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했을 때 다윗의 신실한 행동을 기념하기 위해 기록한 것 같습니다. 이 시편에는 두 가지 맹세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다윗의 맹세입니다. 다윗은 언약궤를 모실 장소를 구하겠다고 맹세했습니다. 두 번째는 여호와 하나님 맹세입니다. 여호와는 다윗의 집과 영원한 언약을 맺으실 것을 맹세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찾아 언약궤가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는 것을 축하하고 있는 장면은 사무엘하 6장 12절에서 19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사마 6장 15절입니다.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오니라. 역대기 기자는 솔로몬의 기도에 오늘 시편의 일부를 인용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시편 132편 9절 10절과 역대하 6장 41절 41절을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다윗의 맹세와 신실함. 1절입니다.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기억하소서는 기억하여 행동으로 옮기어 주소서라는 의미입니다. 여호와께 신실했던 다윗에게 주신 약속을 성취해달라는 기도입니다. 겸손은 다윗이 여호와를 위해 당했던 고난을 의미합니다. 다른 성경에서도 겸손보다는 수고, 역경, 시련, 고난 등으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1절입니다. 새번역 1절입니다. 주님, 다윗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그가 겪은 그 모든 역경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2절입니다. 그가 여호와께 맹세하여 야곱의 전능자에게 소원하기를. 2절에서 5절까지는 다윗이 여호와의 언약궤가 머물 곳을 찾으려는 결심과 맹세입니다. 여호와가 머무실 장소를 찾기까지 쉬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가 거하실 장소가 없기 때문에 다윗의 마음이 편하지 않았습니다. 사무엘하 7장 2절입니다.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시인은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위해 얼마나 간절했는지를 다윗의 시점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마련하기 전까지 내 집에 들어가지도 침대에 오르지도 잠을 자지도 않을 것이라는 결단입니다. 6절입니다. 우리가 그것이 에브라다에 있담을 들었더니 나무 밭에서 찾았도다. 언약궤는 기럇 여아림 아비나답의 집에 20년 동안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사무엘상 7장 2절입니다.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다윗은 기럇 여아림에 보관된 언약궤를 찾아 예루살렘으로 옮기게 합니다. 도중 실수로 언약궤는 오베데돔의 집에 3개월가량 머무르게 됩니다. 다윗은 율법대로 언약궤를 제사장의 어깨에 메고 예루살렘의 다윗성으로 옮기게 합니다. 8절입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의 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네 번째, 하나님의 맹세와 신실하심. 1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내 몸의 소생을 내 왕위에 둘지라. 다윗은 하나님의 집을 세우기를 소망했는데 오히려 하나님은 다윗의 집을 세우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시온의 거처를 정하시고 다윗과 그의 나라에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15절입니다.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하나님은 다윗을 선택하셨고 다윗과 함께 하시며 다윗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17절 18절입니다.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하였도다. 내가 그의 원수에게는 수치를 옷 입히고 그에게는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뿔은 힘을 상징합니다. 다윗의 후손은 강력한 왕국을 세울 것입니다. 더 나아가 메시아의 나심과 메시아의 궁극적인 승리를 예언하고 있습니다. 말씀 요약 및 적용입니다. 하나님은 성전을 사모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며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몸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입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장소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룩한 삶을 살 때 하나님 우리를 더욱 강력하고 영광스럽게 사용하실 것입니다. 1년 성경 일독 주간계획입니다. 오늘은 수요일 열왕기상 <coughs> 17장에서 19장까지 말씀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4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5가지 기도 제목 충분히 기도하시고 교회와 개인 기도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시 힘드신 분들은 교회 나오셔서 주중 기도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주중 기도는 새벽 6시부터 밤 10시까지입니다. 편한 시간에 나오셔서 정기적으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루 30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